안녕하세요. 저는 울산에서 문제성 손발 전문점만 운영하는 박은서고요. 문제성 손발은 한국에서 면허제여가지고 네일 자격증이 있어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저도 이제 하다 보니까 벌써 올해로 27년 정도 이거를 하게 됐네요.
이제 조금만 걸어도 아픈 그 내성발톱 어떻게 좀 케어하면 좋을지 한번 전반적으로 설명해 주세요.
네. 네. 근데 일단 파고드는 발톱 같은 경우도 그 파고드는 상태가 그 경우가 다 사람마다 틀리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면 곰팡이균 때문에 발톱이 두꺼워서 이제 걸을 때마다 두꺼우니까 무게가 실려서 무좀 때문에 파고드는 경우가 있고, 또 이제 발 구조나 걷는 습관 때문에 파고드는 케이스도 있거든요. 아니면 요즘은 저희 샵은 그 성장하는 청소년기에 그 아이들도 많이 오거든요. 근데 이제 그 친구들도 보면 이제 성장하면서 갑자기 키도 크고 이제 몸무게도 늘고 이제 하니까 우리가 이제 보행할 때 걸을 때 그 생각보다 앞꿈치 엄지발톱에 우리 몸무게 체중을 많이 싣고 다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일단 체중 증가도 1차적인 원인이 되고, 그 위에 이제 발톱에 변형이 와서 무좀 때문에 두꺼워지거나 잘못 깎거나, 그러니까 여러 가지 원인이 있고, 일단은 고객님들이 오시면 그 파고드는 원인을 저희 같은 경우는 먼저 상담을 해주고 그 원인에 따라서 이제 관리를 세분화해서 체계적으로 하거든요.
치료 방법도 그럼 원인에 따라서 다 다르게 하시나요?
그렇죠. 관리 방법은 케이스마다 다 틀리게 들어가요. 그래서 일단 내성 발톱도 그렇고 뭐 2차 감염이 돼서 발이 습해서 발 피부에는 그 건강한 사람들도 세균이, 그 무좀균이라는 세균을 다 가지고 생활을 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문제성 발이 생기지 않게끔 하는 원인을 이제 고객님들이 아셔야 되고, 그러니까 발에 있는 세균이 많이 활성화되지 않은 생활 습관을 평소에 꾸준히 유지하시면 특히 무좀은 예방할 수 있는 질환이거든요. 그리고 무좀 같은 경우도 한번 재발해서 그 뭐 다 균집 제거하고 약 먹고 뭐 이런 전문점에서 관리를 해도 재발이 가능할 수밖에 없는 게 그 면역력도 사람이 또 틀리고 또 사계절이 또 뚜렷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또 날 습해지고 잠 못 자고 피곤하고 하면 이제 면역력이 떨어지면 몸에 세균도 활성화되니까 특히 남자분들은 여름에 발바닥 많이 간지럽고 피부 무좀이 먼저 시작돼서 발톱이 감염되시는 분들도 계시고, 발톱에 곰팡이가 오래돼서 또 뭐 나이 들고 하면 기저질환 생기고 컨디션 안 좋고 잠 못 자고 하면 발은 우리 인체 중에서 제일 어둡고 습하고 따뜻하거든요. 그리고 발 피부가 땀샘이 제일 많아요. 그래서 땀이 나서 발이 이제 산화되면 균이 좋아하는 환경이 되니까 이제 그런 것 때문에 무좀이 생긴다는 걸 이제 알고 계시면 이제 발을 청결하게 위생관리만 잘 하셔도 예방이 가능한 게 또 이쪽 파트긴 하거든요. 그리고 내성 발톱도 마찬가지. 내성 발톱 같은 경우도 그 집에서 무리하게 막 셀프로 동그랗게 깎는 것보다 발톱은 한 달에 한 번 정도만 이런 데 와서 케어 받으셔도 내 발이 어떻고 하는 것도 점검하실 수가 있고, 또 내성 발톱이나 뭐 티눈, 그다음에 뭐 뒤꿈치 갈라지는 거, 뭐 앞꿈치 굳은살 이런 것도 발 구조랑 걷는 습관 따라서도 또 재발도 가능하지만 예방도 할 수 있거든요. 이런 데 오셔가지고 또 저희 샵이 그 문제성 발이 생기는 원인도 또 케어할 수 있는 뭐 체형 측정이나 그 다음에 이제 뭐 양발의 균형이 안 맞으면 인솔 처방이나 인솔 제작이나 교정기, 보행 지도까지 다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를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으니까 어설프게 특히 발톱 같은 경우는 셀프로 하시면 되게 오래 기간이 걸려요. 그래서 그런 거 잘 유의하시고 간과하지 말고, 또 특히 손발톱은 한국에서는 관리 문화가 없으니까 크게 신경을 안 쓰고 살았어요, 이쪽 파트는. 그래서 그냥 뭐 눈에 보이는 대로 이렇게 덤성덤성 깎고 뭐 되게 관리 개념이 없거든요, 한국 문화 자체가. 근데 오히려 반대로 뭐 유럽이나 뭐 독일이나 이렇게 되게 잘 돼 있는 나라들은 우리나라하고 이제 반대죠. 그러니까 오히려 머리카락을 집에서 그냥 셀프로 하고, 오히려 손발톱은 이런 전문점이나 관리실에 와서 케어받는 문화가 장착이 잘 돼 있어가지고 지금 실제로 저희들이 하는 이런 관리 프로그램이나 시스템도 독일 쪽이 되게 잘 돼 있거든요, 체계적으로. 그래서 그렇게 저희도 이제 교육받고 이제 공부하고 해서 그 관리 이제 여러 사례들 관리하면서 노하우 생기면서 이렇게 관리를 하고 있거든요. 이제 그런 것만 잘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